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매 시즌 트렌드 리포트 같은 걸 해봤는데 그냥 자료로 이번 트렌드는 뭡니다, 여러분 이런 걸 입으세요 하면은 딴 세상 얘기일 수도 있잖아요. 이거를 실생활에 어떻게 적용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키룩을 하나씩 가져와서 트렌드 설명을 한 번씩 해볼까 해요. 이천이십오 년 에스에스 트렌드 리포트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꽃이 피기 시작하고 봄바람이 불어오면 봄옷 쇼핑을 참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번 시즌에는 뭘 사야 될지, 트렌드가 뭔지, 어떻게 하면 세련되고 예쁘게 입을 수 있는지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봄 시즌에 보면은 항상 샤랄라한 컬러들도 막 유행하고 살랑살랑한 소재랑 되게 여성스러운 것들이 되게 우세했는데, 이번에는 실용적이고 중성적이고 스포티한 느낌이 굉장히 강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입고 있는 이 룩이 이번 시즌을 관통하는 것 같아서 오프닝 룩으로 한번 입어봤습니다. 이 PRADA의 룩은 실용적인 것과 스포티한 것과 믹스매치가 돼 있는 룩이에요. 포멀한 로퍼에서부터 기본적인 셔츠? 이 셔츠도 빳빳하게 심이 둘러져 있어요. 모양을 자유자재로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그래서 이 끝부분도 모양을 잡을 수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위에는 되게 petite 사이즈지만 스포티하면서도 야상 같으면서도 이런 아노락 bomber 같은 거. 그리고 보면은 이렇게 또 삼각 로고가 있어서 안에 레이어링 하는 것에 따라서 색깔이 달라질 수 있어요. 이런 마이크로 미니는 지지난 시즌부터 계속 유행하던 거고, 그리고 이번에는 벨트를 엄청 많이 쓰잖아요. 근데 이건 벨트가 아예 부착되어 있어요. 뚜롱뿌레처럼 둘러진 약간 속임수. 그래서 전체적으로 어울릴 것 같지 않은 아이템들을 어울리게 만드는 게 이번 시즌의 가장 키입니다. 프라다뿐만 아니라 딴 쇼도 보니까 어울릴 것 같지 않은 애들이 어우러지는 그런 모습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이런 거는 미우치아 프라다에서부터 시작 되긴 한 거죠. 그러니까 이 룩이 이번 시즌의 키가 아닐까 생각해서 한번 입어보게 되었습니다. 이번 시즌의 가장 굵직한 트렌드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윈드브레이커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 스포티즘의 절정인 이 윈드브레이커가 원피스나 니트나 이렇게 샬랄한 아이템과 잘 어울릴 수 있다는 걸 증명한 거는 사실 미우미우로부터 파생된 거대한 트렌드긴 한데, 이번 시즌의 윈드브레이커는 진짜 많은 브랜드에서 나왔어요. 그 브랜드들의 다 특징이 뭐냐면 이 윈드브레이커라는 스포티한 아이템을 의외의 아이템과 매치했다는 거예요. 버버리도 진짜 시퀸 드레스랑 같이 입는다든지 드레스 같은 스커트랑 매치한다든지 하는 그런 믹스 매치 스타일링 진짜 많았어요.
그래서 올해 키는 이 윈드브레이커를 스포티즘으로 입지 않고 다른 아이템과 믹스하는 거. 의외의 아이템과 믹스하는 것이 이번 시즌의 가장 큰 트렌드입니다. 이번 시즌에 없어서는 안 될 아이템이 될 거예요. 그래서 미우미우를 보면 이번 시즌에 되게 재밌는 레이어링이 많이 들어갔어요. 일단 이 안에 bodysuit를 입고 원피스를 입고 이 원피스도 이렇게 오프숄더로 입은 거예요. 이 니트는 이렇게 두른 거예요. 근데 입어서도 활용할 수 있는 레이어링이 진짜 많이 들어간 이 파이핑 슈즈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미우미우의 슈즈인데 미우미우의 시그니처 같은 아이템이었어요. 이렇게 파이핑이 둘려진 것이. 근데 한동안 안 나오다가 이번 시즌에 다시 나왔더라고요. 사실 그런 파이핑이 둘르면 좀 스포티한 느낌이 나거든요. 근데 이렇게 여성스러운 아이템에 스포티함을 둘렀다는 거. 또 그것이 키입니다, 여러분. 짠! 이번에는 BOTTEGA VENETA 룩입니다. 한눈에 봐도 BOTTEGA VENETA 같죠? 근데 이번 시즌에는 가장 특이한 것 중에 하나가 트렌드 패턴이 바로 체크라는 거예요. 체크는 사실 에프더블유 시즌에 주로 활약하는 친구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진짜 특이하게 봄, 여름 시즌인데 체크가 정말 많이 나왔어요. 보테가 베네타도 그렇고 더 로우에도 체크 패턴 코트랑 팬츠랑 매치했는데 그것도 진짜 예쁘더라고요. 아크네 같은 경우에는 체크랑 도트랑 막 믹스한 되게 여성적인 룩이 나오기도 했고, 그래서 보면 이번 시즌에 체크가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보테가 베네타의 룩을 하나하나씩 뜯어보면은 위에 입은 거는 되게 셔츠같이 생겼잖아요. 근데 얘는 구조감이 되게 탄탄한 코트예요. 조직이 되게 빳빳해요. 그리고 이걸 닫으면 아워글래스 실루엣이에요. 이렇게 허리 라인이 들어간 거 보이시죠? 안을 벗으면 또 이렇게 되게 실용적인 와플 티셔츠예요. 크림 컬러에 빨간색 줄이 둘러진, 요즘에 이런 거 되게 유행이잖아요. 내복같이 생긴 그런 소재. 그리고 귀엽죠? 보테가 베네타는 굉장히 고급스럽고 럭셔리한 브랜드인데 이렇게 귀여운 디테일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번 쇼를 보면은 막 동물의자들이 엄청 많았어요. 근데 마티유 블라지가 어린 시절에 그런 동심을 생각하면서 만든 컬렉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귀여운 요소들이 곳곳에 있어요. 밑에 입은 이 팬츠는 데님처럼 보이지만 데님이 아닌 데님 효과를 준 그런 팬츠예요. 그래서 되게 자세히 보면은 데님의 워싱 효과를 이렇게 프린트로 표현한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이 슈즈는 딱 나 보테가 베네타야 라고 외치고 있는 그런 위빙 intrecciato 가죽의 뮬이에요. 뮬. 저 뮬 같은 거 잘 못 신거든요. 받쳐주는 게 없어서 되게 잘 못 신는 편인데 얘는 이렇게 되게 높게 올라와 있어서 걸을 때 되게 편하다. 살짝 보여도 나 보테가야 <laughs> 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이번에는 레트로 패턴들이 진짜 많이 나왔어요. 되게 어지러운 기하학적인 패턴. 육십, 칠십 년대 되게 옛날 레트로 외국 잡지 보면은 이런 벽 무늬나 가구 같은 거 정말 많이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빈티지라고 착각할 만한 패턴. 근데 그거의 포인트가 뭐냐면 걔네를 다 한꺼번에 믹스해서 입는 거. 이 패턴은 이천오 년 미우미우 컬렉션에서 차용한 아이템이래요. 사실 이 프린트는 옛날 프라다에서 나왔던 패턴이거든요. 그래서 프라다와 미우미우는 한번 사두면 진짜 언젠간 다시 돌아옵니다. 심지어 프라다와 미우미우는 본인의 아카이브에서 자꾸 발전시키기 때문에 하나 사두면 진짜 돌아와요. 그리고 아 요것도 포인트인데 이번에는 셔츠, 블라우스, top 겹쳐 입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레이어링 효과를 주는데 컬러의 대비도 느낄 수 있고, 얘는 계속 그 레그 워머나 삭스에 대한 인기는 이번 시즌에도 유효합니다, 여러분. 근데 이번에는 약간 스포티한 느낌으로 양말을 약간 워머로 변형시킨 그런 아이템들이 많고, 얘를 운동화보다는 이렇게 힐이랑 같이 매치하는 방식을 보여줬어요. maximalist들은 패턴을 너무 좋아하지만 어, 난 패턴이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은 하나하나 찢어서 입으시면 돼요. 상의에 패턴을 넣는다든지 하의만 패턴을 넣는다든지 하는 방식으로. 뭐가 다른지 또 생각해보면 체크에 유행하는 방식을 보면 체크는 굉장히 모던해요. 중성적이고 약간 demure한 그런 베이직한 느낌으로 쓰이는 패턴이라면 이 레트로 패턴은 진짜 빈티지 아이템에서 찾은 것 같은 옛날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그런 아이템들이 섞인 게 특징이에요. 체크가 굉장히 I, 레트로 패턴 E.
엠비티아이로.
어, 어, 요즘에 그렇게 이해하면 편하잖아요? 이번 트렌드는 보호 시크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번 시즌 내 추구미는 보호 시크야, 보헤미안이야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사실 보헤미안의 종착지는 끌로에입니다. 보헤미안이라고 생각하면은 꽃무늬, 시폰, 크림 컬러, 프린지, 러플 이런 장식들이 인기가 많은 애들이고, 끌로에 이미지를 생각하면 풍성한 curly 금발에 이렇게 골드의 주얼리들을 막 치렁치렁 하고 다니는 룩들이 요즘에 핀터레스트에 많이 보이고 있어요. 거의 이렇게 러플과 벨보텀 팬츠, 여기다가 이제 금속 장식을 하는 게 보헤미안의 정석과도 같은 룩이잖아요. 그래서 사실 이런 룩은 그냥 심플한 이런 top에 뭐 꽃무늬 바지 같은 거는 실생활에서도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잖아요. 그래서 여기다 이제 프린지 가방을 들면 완벽한 보헤미안 룩입니다.
이번에 Prada에서도 보면은 그 플라워 드레스 보셨어요? 그 드레스만 입고 이렇게 서 있는데 그 너무 예뻐가지고 계속 쳐다보잖아요. 이번에는 꽃무늬 드레스들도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사실 봄에 플라워 프린트 나오는 거는 사실 국룰이거든요. 놀라운 일이 아니잖아요. 플라워도 사실 트렌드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체크랑 약간 레트로한테 조금은 자리를 내준 그런 패턴이에요. 이번 시즌 트렌드는 워킹우먼입니다. 이번에 수트 입는 룩이 굉장히 많이 나왔거든요. 매 시즌 언제나 디자이너들이 꺼내는 트렌드긴 한데 이번 시즌의 특징은 실루엣과 비율, 볼륨에 집중한 그런 룩이 많아요. 생로랑 쇼를 보고 제가 진짜 반했던 게 그 무슈 생로랑의 분신 같은 모델들이 막 걸어 나왔어요. 그래서 보시면 요즘에 로제도 엄청 큰 그런 박시한 수트를 입고 다니고, 그리고 차은우 님도 그렇게 입고 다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그 워킹우먼들은 특징이 포스 있는 씨이오의 느낌이에요. 뭔가 회사를 가지고 있을 것 같은. 이번에는 되게 큰 실루엣에 이 스커트는 가죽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트임이 있는데 프린지를 또 넣어놨어요. 이렇게. 슈즈도 보시면 앞에만 보면은 되게 로퍼처럼 생겼어요. 근데 또 자세히 보면은 되게 여성적인 또 느낌이 있죠. 남성들의 로퍼 슈즈 같이 생겼지만 자세히 뜯어보면 또 여성적인 디테일이 있는 되게 신기한 신발이에요. 이렇게 되게 남성적인 옷을 입었지만 하이 웨이스트 스커트나 이런 장식 때문에 되게 여성미를 좀 가미한 실루엣의 변화를 준 그런 아이템이 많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지금 입지 않았지만 여성분들이 넥타이를 하고 다니는 게 되게 매력적이더라고요. 로제처럼 되게 트렌디해 보이고 되게 힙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넥타이를 하나 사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이번 트렌드는 유틸리티 workwear입니다. 약간 실용적인 것을 강조하는 그런 트렌드가 굉장히 많거든요. 사실 workwear라고 하면 스트리트 패션에서 유명한 그런 아이템이잖아요. 그래서 workwear의 느낌을 차용한 그런 아이템이 럭셔리의 끝판왕 에르메스에서도 등장을 합니다. 에르메스는 가죽을 덧대어서 workwear의 느낌을 냈어요. 데님에 가죽을 덧대는 방식.
보시면 이렇게 윗부분이나 약간 파이핑 장식 부분에는 가죽을 덧대고 약간 헤링본에 짜임을 준 데님. 그래서 workwear의 느낌을 약간 여성복으로 승화시킨 그런 아이템이고, 얘는 심지어 reversible이에요. 뒤집어 입으면 또 이런 느낌. 뒤집어 입으면 되게 bomber 같은 이렇게 스타디움 점퍼의 형식도 있는, 겉에는 퀼팅, 완전히 또 다른 느낌을 주죠. workwear의 형식을 띠고 있는 그런 아우터가 windbreaker와 저는 투탑이라고 생각해요, 이번 시즌에. 이렇게 실용적인 유틸리티 재킷 그런 것도 되게 큰 흐름입니다. 안에는 매치한 룩이 이렇게 시스루, 이번에 시스루도 엄청 큰 트렌드인데 workwear와 시스루 되게 안 어울릴 법하지만 이렇게 보면 또 어울리잖아요. 그런 믹스 매치가 이번 시즌에 진짜 큰 틀이에요. 왜 글로벌 트렌드랑 우리나라에서 또 유독 인기 있는 것들이 좀 있잖아요. 저는 그게 가장 큰 아이템이 도트라고 생각해요. 그 발렌티노에서 사실 그 레트로 시크에 부합하는 옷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미켈레는 항상 그런 옛날 시대의 아이템들을 많이 내잖아요. 얼마 전부터 지디가 굉장히 도트를 많이 입고 다니면서 제 주변에 패션 브랜드 하시는 대표님들이 진짜 도트를 엄청 많이 만드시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도트를 몇 번 많이 입었거든요. 근데 도트에 대한 문의가 진짜 상당했어요. 그래서 도트 top이랑 도트 스커트랑 도트 액세서리, 도트 가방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만들고 계십니다. 우리나라에서 진짜 히트를 칠 그런 패턴인 것 같아요. 어, 오늘은 제가 이천이십오 년 에스에스 트렌드를 직접 입어보면서 설명을 드렸는데, 항상 저는 그런 거에 대한 갈증이 있었어요. 자료만 보면서 하는 컨텐츠들은 너무 일상에 많고 이게 실생활에 어떻게 접목될 수 있을까, 그게 저는 항상 고민이었는데 제가 입어보면서 트렌드를 설명해 드리니 더 이해하기 쉬우셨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트렌드들을 쭉 보시고 올 봄이나 여름에 시도해보고 싶은 것이 있다면 캐치하셔서 한번 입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